아로차는 히브리어로 양식을 뜻합니다. 글자에 있는 패턴은요, 그 하나님의 숨결을 의미해요. 숨결이 그 단어에 임하였으며, 그리고 또 파란색 손에 있는 그 패턴들은 행동으로 이루, 행동으로 이뤄낸 양식을 뜻하며, 오른손 초록, 오른손 초록색의 패, 뭐다 그 무늬 패턴은요, 영적이고 정신적인 거를 의미합니다. 이 두 개가 합쳐져 가지고 하나의 양식이 되며, 우리가 태초의 인류인 에덴 동산에 머물 수 있, 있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. 비록 우리가 육신을 입은 몸으로서 에덴 동산에 있지는 않지만, 하지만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실행함으로써 우리는 여전히 마음속에 에덴 동산에 머물고 있음을 의미하는 바예요.
예술은 본인에게 어떤 의미를 가져다 주나요?
예술이라는 건 삶이고 투쟁이고 그것도 배움이고 알아가는 모든 과정을 의미합니다.
네, 그러면 작품 활동의 원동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?
작품 활동의 원동력은 특별한 거 없어요. 내가 무슨 의도로 그렸고, 그것도 그 의도를 사람들에게 어떻게 납득시키고, 그러면 또 그 의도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발현을 내고 창작해내는지가 그냥 중요할 뿐이에요.
그럼 그림을 그릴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요?
역시 마찬가지로 그것 역시 의도죠. 내가 어떤 의도로 그리고, 그러면 또 어떤 기법을 사용했고, 그 존경하는 화가가 누구며, 그리고 또 계속 전시회를 관람하고 계속 배워가는 거예요. 물이 계속 순환하듯이 말이에요.
음, 앞으로 어떤 작품을 활동하고 싶은지요?
앞으로 어떤 작품을 활동하고 싶은지라고 묻는다면요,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될까, 그냥 간단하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 뭐라 해야 되냐면, 진리라는 것은 실은 그렇게 큰 게 아니에요. 다만 근처에 있는데 우리가 근처에 있는 걸 못 느낄 뿐이죠. 공기가 안 보인다고 해서 공기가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? 그거 아니잖아요. 그거랑 똑같이 진리도 안 보이지만 존재하듯이, 저는 작품 활동은 그 안 보이는 진리를 위해서 계속 활동해 나가는, 그걸 활동해 나가는 행동을 하고 싶은 거예요.
네, 감사합니다.